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장민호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공급하는 장민호 채널입니다. 진짜 뉴스만 전해드립니다. 이번 최신 뉴스는 케이비에스 뉴스구의 장민호 아나운서로 깜짝 등장. 삼십오 년차 베테랑 아나운서 황상무가 장민호 능력에 인정해야 한다. 김성주보다 MC 잘해 장민호 언제 나오나요? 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입수한 소식통에 따르면 그 직원은 장민호가 최근 촬영에 갑자기 나타나 녹화에 참여하게 됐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베테랑 아나운서 황상무도 참석해 오늘 안내했습니다. 장민호가 프로 아나운서의 자태를 뽐내며 제작진 스태프들에게 감명을 줬습니다. 황상무처럼 경험 많은 방송인이라도 장민호의 능력은 칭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황상무는 장민호가 전문 교육을 받으면 분명 좋은 방송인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럼 장민호가 진행하는 뉴스는 언제 나오나요? 이와 관련하여 당사는 장민호의 매니저에게 연락하여 공식 답변을 받았습니다. 장민호 매니저는 장민호의 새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이 필요했고 그 뮤직비디오에서 장민호가 아나운서로 변신했다고 말했습니다. 사실 장민호는 완전히 빨리 촬영이 가능하지만 장민호는 원래 전지전능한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진짜 아나운서로 출연했으면 합니다. 특히 장민호는 황상무 전 아나운서에게 완벽한 촬영을 위해 도움을 부탁했습니다. 건강미 넘치는 사슴 장민호, 자전거 광고 모델로 어울리는 열정 스타 일 위. 장민호가 자전거 광고 모델로 어울리는 열정 스타 일 위에 올랐다. 그의 매력 일 위는 건강미였다. 장민호가 자전거 광고 모델로 어울리는 열정과 에너지가 넘치는 스타에 선정됐다. 익사이팅 드시는 지난 이월 이십칠일부터 삼월 오일까지 자전거 광고 모델로 어울리는 열정과 에너지가 넘치는 스타는? 을 주제로 투표를 진행했다. 그 결과 일 위는 전체 투표수 십칠만 이천팔백이십팔 표 중 구만 삼천육백육십삼 표를 얻으며 오십사 점 일구 퍼센트의 압도적 지지율을 기록한 장민호에게 돌아갔다. 이 같은 결과를 도출하게 한 장민호의 매력 일 위는 건강미 사십칠 퍼센트 였다. 멋있다, 열정적, 센스 있는, 낭만적 등도 꼽혔다. 해당 투표 이 위는 삼만 이천육십 표를 받으며 십팔 점 오오 퍼센트의 지지율을 얻은 임영웅이 차지했다. 이 밖에 진해성, 이솔로몬, 김희재, 최성훈, 길병민, 고은성, 박창근, 배두훈이 십 위 안에 이름을 올렸다.